상동의 하늘에 또 하나의 자부심을 세웁니다. 부천의 랜드마크를 넘어 도시의 가치까지 높이게 될 초고층 주상복합. 탑클래스에서 누리는 격이 다른 생활. 궁금하시죠? 상동스카이뷰 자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상동스카이뷰 자이 견본주택이 공개되자마자 삼 일 동안 총 이만여 명이 몰리며 인산인해를 누렸는데요. 폭발하는 관심은 계약 완판이란 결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단지에서 도보 일 분가량에 위치한 일 호선 송내역. 과거 복잡했던 송내역 승강장이 송내역 버스 환승센터로 재단장하면서 더 체계적이고 더 빠른 교통환경을 누릴 수 있게 됐답니다. 도보 이 분가량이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서촌공원. 그리고 삼 분 정도 걷다 보면 우리 아이가 꿈을 키워가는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는 교육환경까지 만날 수 있답니다. 교통, 환경, 교육, 삶의 질을 높여줄 쾌속 생활권. 상동스카이뷰 자이만이 드릴 수 있는 특권이겠죠? 그뿐인가요? 올 삼월 부천 영상문화단지 복합개발 방안이 발표되면서 문화, 관광, 여가를 동시에 즐기며 미래가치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져가고 있답니다. 일상의 편리함 역시 삶의 특권이 되겠죠? 송내 아이씨를 이용하면 외곽순환 고속도로 등 주요 간선도로로의 진입이 수월한 것도 일상의 프리미엄이 되겠죠? 상동의 하늘을 수놓게 될 상동스카이뷰 자이. 도심지 한가운데 초고층 단지로 들어서는 만큼 이곳에 집중되는 관심도 참 크답니다. 작년 칠월부터 공사가 시작된 상동 스카이뷰 자이는 총 두 개 동으로 지하 오 층, 지상 사십오 층으로 올라가게 될 초고층 주상복합인데요. 일반 아파트와는 다르게 이곳 현장은 기초 작업부터 그 차이가 남다르다고 합니다.
저희 상동스카이뷰자이 현장은 현재 알씨디 파일 공사를 진행 중에 있으며 총 팔십일 공 중 오십육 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월부터는 철골 공사 및 터파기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초고층 아파트의 기둥 공사는 건물의 무게를 지지층에 전달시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공사인데요. 바로 이 철근망에 콘크리트를 시공하면 더 강도 높고 튼튼한 기둥으로서의 역할을 해내게 된답니다.
철근망은 알씨디 파일에 들어가는 철근으로서 파일의 강성을 높이기 위한 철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가 깊고 튼실한 나무가 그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듯이 기초부터 남다른 철학과 열정으로 튼튼하고 견고하게 세워지고 있는 상동스카이뷰 자이. 안락하고 평온한 초고층의 삶을 누릴 그날이 기대가 됩니다.
현재 저희는 상동스카이뷰 자이가 부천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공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초고층이라는 프리미엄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튼튼하고 안전하게 집을 지어 입주민께 선물 같은 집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지 주변 환경도 살펴볼까요? 다양한 수목을 감상하며 사계절 정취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상동 호수공원. 이곳에선 도심에서 누리기 힘들었던 여유도 마음껏 누릴 수 있겠죠. 그뿐인가요? 부천 시민들이 사랑하는 쉼터인 부천중앙공원까지. 자연을 바로 곁에 두고 산다는 것. 그건 바로 일상의 품격 역시 더욱 높아진다는 얘기일 겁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이 누구나 부러워하는 꿈의 공간이라면 어떨까요? 상동의 하늘에 펼쳐지는 단 하나의 자부심. 상동스카이뷰 자이였습니다.